전투 잘하고 싶으시죠? 전투도 배워야 돼요. 김만수의 전투의 모든 것으로 공부하세요.
아는 겁니다. 백이 하나, 둘, 셋인데 흑도 삼궁이라 세수입니다. 그러니까 백이 둘 차례이기 때문에 여기 이어서요. 여기 이어서 백이 둘 차례니까 백이 두면 한 수 빠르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 귀를 둘러싼 그 수상전을 이제 해봤는데 삼궁이 세 수고 치중에 있는 오궁이 일곱 수다. 이것을 알고 있으면 정확한 수를 찾아서 둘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전에는요, 여기 이제 이렇게 빠지니까 여기를 붙였어요. 이거 싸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둬서 이것은 잡혔습니다. 이으면 이렇게 들어가서요.
음.
네, 치중해도 되지만 이렇게
두 수뿐이 안 남았네.
이렇게 하면 두 수밖에 안 되죠. 수상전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버티는 수도 한번 보시겠어요? 그냥 막으면 붙여서 이제 잡히는 거죠. 치중해도 잡힙니다. 치중도 좋은 수예요. 치중해서 끊으면 네, 이렇게 두면 두 수밖에 안 되죠. 여기서 흑도 그대로 막으면 잡히니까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패를 하자는 거죠. 여기를 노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두면 끊으면 이제 패가 되는 거죠. 흑은 이렇게 해서 이쪽 패를 하자고 할 수도 있어요. 백은 금방 잡은 것 같은데 어 이게 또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모양도 그대로 막으면 그냥 붙이거나 치중해서 힘없이 죽는데 이렇게 버티는 수, 여기 돌이 있으니까요.
에휴, 우물이하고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여기 선수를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맞는데요. 이제는 이제 젖히고 하는 수가 안 되죠.
남자고. 음.
이제 막아주면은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치중하고 이렇게 두면 이것은 늘어진 패죠.
음.
한 수, 두 수 나야 이제 반패가 되는데 늘어진 패래도 뒷맛이 남아있는 거는 어, 흑으로서는 환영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게 여기 선수하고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죠? 들어가고 젖힐 때 여기 집중을 먼저 하는 게 좋다 이거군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 수상전의 기본을 세 가지 설명드리고 이제 실전 변화를 설명드리는데요. 수상전이 그 기본을 다 아셔도 아주 쉬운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기본을 아시면 수상전을 더 편하게 정확히 할 수가 있다 이거죠. 우리 버티는 수들이 있어요. 그 바둑은 이제 고수가 되면 원래 제가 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젖혀서 막으면 패를 하려고 이제 늘어진 패지만요 하려고 했는데 어, 치중을 먼저 더 하네요. 해도 안 돼요. 그러면 또 이제 머리를 좀 쓰는 거죠. 여기를 먼저 두고 급소예요. 둬야죠. 그때 젖히면 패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늘어진 패지만 그냥 죽는 것보다는 낫죠. 그래서 이 좁은 공간이지만 수상전 하는 걸 봐도 어, 이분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요것을 정확히 하시면 예, 바둑도 고수로 올라가는데 아주 좋아지는 거죠. 김성우 선생님이 아 이거였구나, 내가 이거 몰랐다. 친구를 언제 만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laughs> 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어, 수상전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수상전의 기본을 하여튼 잘 기억해 두셔서 그 실전에 응용하시면 좋겠고요. 세 번째 페이지 그 수상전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걸 응용해서 수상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군데, 우하기는 이제 그 오궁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거고요. 세 군데 나머지 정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찾아보시죠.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 형태는요, 제가 다시 만들어 봤지만 이게 오궁처럼 생겨도 네, 네, 짝퉁이요.
가짜 오.
짝퉁 좋습니다.
가짜
사이비라고 했더니 짝퉁이 더 좋아요. 오궁은 오궁인데 짝퉁 오궁이다. 이렇게 둬서 이렇게 되면은 오궁은 원래 수가 많은 거지만 일곱 수, 수중에 있는 오궁은 일곱 수라고 했지만 이거는 하나, 둘, 세 수밖에 안 돼요.
아, 그러네.
그래서 바깥이 하나, 둘, 셋, 네 수밖에 안 되는데도 이거는 거꾸로 잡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설명을 드린 거죠.
그러니까 이 형태는 수가 많지 않고요. 요게 하나 이쪽으로 이동하면 이건 수가 많은 겁니다. 오리지널 오궁이에요. 오리지널이요. 오리지널 뭐 머리도 뭐 지랄하면 날 수 있다 뭐 그런, 그런 좀 천박한 아재 개그가 좀 있었어요. 요즘 제가 그, 그거 안 합니다.
난감하게.
조금 수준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말이 좀 이상했어요.
어쨌든 그 짝퉁 오궁이에요. 짝퉁 오궁인데 요걸 기본으로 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형태에서 이제 수를 줄이려고 이렇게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넘자는 거죠. 이게 잘 안 됩니다. 젖혀서 이렇게 늘어두면 다음에 수를 줄였을 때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이것은 이제 수를 쳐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세 수고요. 이거 몇
딱 한 급만 늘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보세요.
수일까요? 요거요. 아까 치중에 있는 오궁이 일곱 수라고 했습니다.
아, 그래.
근데 여기 하나 더 뒀죠? 그러니까 여섯 수가 돼요. 이렇게 수를 읽는 겁니다.
아, 아, 이게 수가 많네.
기본형이 일곱 수인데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여섯 수가. 수가 세 수나 차이가 나요.
그러네.
예, 이거 뭐 수상전이 전혀 안 되는 겁니다.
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 여기를 붙여서
그건 안 된다.
이렇게 두면은 딴 데 둬버려요. 수가 세 수나 차이 나거든요. 후수로 죽습니다. 후수로. 네, 선수로 죽어도 억울한데 손까지 빼요. 그런데 이 경우에 이제 수상전의 맥점을 아시면요, 이 국면을 역전시킬 수 있어요.
음,
급수가 어딜까요? 이 형태는 수를 줄이지 않는 이곳이 급소입니다.
아,
보통 수상전은 수를 자꾸 줄이려고 노력을 하죠. 그럼 붙이는 수 같은 게 수를 줄이는데 궁도가 넓어지는데 이 수를 기억하셔야 돼요.
아, 오히려,
끊으면 올라갑니다.
음, 백이 잡히네.
다음에 붙이면 이렇게 둬요. 그러고 보니까 단수네요. 그래서 여기를 두면 그때 단수를 치고요.
음, 신기하네.
이제 때리는데요. 이 때리는 장면에서 보시면 이게 이제 삼궁입니다. 세 수밖에 안 된다는 얘기고요.
삼,
이렇게 때릴 때 모양을 보면 백이 자기 수를 여기 다 메웠어요. 원래 수가 여기 넓었거든요.
음,
때리는 이 장면에서 보면 삼궁이라 세 수인데 백이 자기 집 모양을 다 메운 결과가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치중을 하면 이거는 뭐 여기는 네 수고 이거 두 수라 이건 또 오히려 두 수 차이로 흑이 이기게 됩니다.
이라는
그러니까 이 맥점이 참 중요한데요. 아까 붙여서 늘게 되면은
음, 허리에
수가 세 수나 부족했는데요. 치중을 하면 오히려 흑이 수가 두 수나 빨라져요.
야, 신기하다.
이렇게 두면은 올라갔어요.
아, 보면
어, 여길 둬도 이제 제자리걸음 수를 줄이는 건데, 이렇게 두면은 한 수 부족이죠. 두 수밖에 안 돼요. 이 치중수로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물론 후퇴를 해도 넘어가면 여기는 네 수고요.
참,
여기는 세 수밖에 안 돼서 한 수 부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상전에서는 이제 궁도에 대한 게 중요한데, 붙여서 이렇게 오궁도식으로 만들면은 백의 수가 굉장히 늘어난다. 이걸 잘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수가 많이 늘어나니까 급소를 둬서 잡는다. 저쪽 형태가 비슷합니다. 이쪽 형태도 보통은 이제 여기 많이 붙이세요. 붙여서 이렇게 늘어서 사활로는 훌륭히 잡았죠?
음,
근데 이렇게 빠져두는 수가 좋습니다.
음,
이게 궁도를 넓히는 수상전의 급소가 됩니다.
허리가 좀
다음에 빠져서 이렇게 되면 이것도 안 메워보고 수를 쉬어보시면 됩니다. 요 안은 치중에 있는 데서 하나 뒀으니까 여섯 수고요. 네, 여기 하나 있으니까 일곱 수죠. 여기는요. 이건 네 수라 이건 세 수차나 나요.
차이 많네.
아주 여유 있게 백이 수상전에서 이겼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붙여서 백의 궁도를 넓혀주는 수는 이 궁도가 넓으면 수가 많으니까 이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안 좋다.
이 경우도요.
일사를
치중하는 수가 묘수예요.
아, 원리가 비슷하네.
치중하는 수를 끊으면 올라가서 수가 몇 수 없어요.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뒀어요.
올라간다.
바로 두 수로 들어갑니다.
끊으면 올라가.
그러면 백은
끊으면 올라가.
끊지는 못하고 여길 둬야 되는데요. 이 다음에 중요한 급소가 이 치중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권투에 가면 원투펀치인데, 그 레프트를 한 대 때리고 여기다 훅을 하나 이렇게. 네, 원투펀치예요. 이걸 알아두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 경우는 여기를 두면 넘어가서요. 여기는 네 수고요. 여기는 세 수라 백이 잡혔습니다. 백은 일로 둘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됩니다. 네, 줄여서요. 다음에 이렇게 몰면 때려서 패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백이 그냥 죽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패를 만드는 게 최선입니다. 지금 이 수상전은 일 급 두시는 분도 이제 정확히 네, 두기가 어려운 그런 수상전이에요. 쉽지 않습니다. 나는 뭐 오 급 두는데 나는 칠 급 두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 급이든 칠 급이든 이 수순만 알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전하면은
백이 잘못 두면은 바로 잡히고요.
더 벌려 벌리라 바닥을 벌려내야지 이게 좋아요.
이렇게 두는 게 잘 두는 건데 패가 정답입니다.
또
그러니까 이 경우는 그냥 이 한 방으로 죽고요. 저쪽은 백이 탄력이 있어서 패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 마지막 형태 한번 보시죠. 이게 붙였어요.
잡게 될
네, 이제 사활이 붙었는데 젖히면 올라가고요.
이 경우는 또 잡기 또 잡기가
사활은 이제 이렇게 둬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제 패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패를 흑이 이기면 바깥에 백이 전부 잡히는 결과가 되죠. 그런데 흑은 이제 패를 하지 않고요. 이 경우는 그냥 잇고 여기 두면 살죠. 그리고 요렇게 둘 수가 있어요. 어, 여기 들어가면 곤란하니까 여기를 두면 이 형태는 흑이 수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오,
아까 오궁도는 여덟 수라고 했습니다.
음.
바깥에 백이 수가 많아 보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밖에 안 돼요.
열 시네. 오늘
그래서 이거는 그 백이 수상전에서 그냥 잡혀 있는 겁니다. 여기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여기를 두면 백은 여기 두면 그냥 죽는 거죠. 그냥 죽으니까 백은 이제 수를 줄이면서 이제 패를 노리는데 흑이 여기를 두면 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 둬서 이걸 두고
이어주는
이렇게 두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들 차례입니다. 흑들 차례.
거기
결과 어떻게 될까요?
또 술게 아, 아까 배운 대로. <laughs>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수.
하나, 둘.
네, 요건 몇 수죠? 요건 이제 하나 두면은 다섯 수가 되니까 여섯 수죠. 하나 두면 다섯 수니까요.
어, 백이 많네.
여섯 수고, 백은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
백은 여길 들어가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입니다.
아, 맞네.
여기가 일곱 수 같아도 흑이 여기를 두면은 여기를 둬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그럼 여전히 흑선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요거는요? 요건 다섯 수죠.
완전 삼이네.
흑선입니다.
그럼 흑이 이기네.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은 한 수 빠르게 잡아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설명드린 그 궁도에 대한 그 수상전은요,
아,
보통은 젖혀서 패로 승부를 하는데 그대로 있고 이제 여긴 둬야 되는데요.
음, 음,
수를 읽어보니까 이렇게 둬도 패를 안 해도 흑이 한 수 빠르다. 이 형태는 어, 상당히 수준이 높은 거죠. 그것은 예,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백이 여기를 두고 예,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둬서 다음에 흑이 뒀다고 보면 지금은 확실히 아실 수 있죠. 여기 둬서 때리면 다섯 수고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네, 오늘 궁도에 대한 그 수상전을 이제 여러 가지 각도에서 설명드렸는데 고수가 될수록 미리 아는 겁니다.
흑이,
이 수준은 좀, 조금 수준이 높은데 이 수상전은. 그러니까 여기 둬서 한 수 빠르다는 걸 알면은 이제 최고 수준에 이제 도달하게 되는 거죠. 어, 나는 뭐 잘 모르겠다. 그럼 나중에 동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몰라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영상, 원칙.
사궁이 다섯 수, 시중에 있는 오궁은 일곱 수다. 요거만 기억하셔도 오늘 나오신 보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서 많이 당했어요, 뒤에서.
네, 실제로 많이 응용해 보시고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일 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아홉 시 한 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천 원, 정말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일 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